엄마, 아버지 유산 말이야. 이거 뭔가 좀 잘못됐는데? 뭐가 말이냐? 맞아요, 어머니. 저희한테는 아버지 운영하시던 회사 지분만 주셨잖아요. 어머니한테는 서울에 있는 건물, 아가씨한테는 현물 주시고요. 네, 문제 있으세요? 문제가 많지. 아버지 회사 법인으로 전환되어서 회사 자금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도록 만들어놨어. 그래도 네가 오랫동안 다니던 회사인데 네가 가지고 있는 지분이랑 아버지가 물려주신 거랑 합치면 꽤 큰 재산이잖니. 아버지가 미리 완벽하게 삼 등분 해놓으셨더만. 엄마, 이게 무슨 완벽하게 삼 등분이야. 엄마는 가장 좋은 부동산 줬고 나윤이도 당장 쉽게 처분할 수 있는 재산인데 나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니까. 민수 아저씨는 뭐래? 아저씨가 아빠랑 공동대표였으니까 방법을 알지 않을까? 그래, 민수 씨한테 물어봐. 그래도 돈으로 환산하면 너희 부부에게 제일 큰 재산이 간 거라잖니. 아휴, 알았어. 대표님. 어, 이 대표? <laughs> 아이고, 책가방 메고 초등학교 갓 입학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대표라니. 아버지 잘 보내드리고 왔어? 네. 저 근데 아버지가 저한테 갖고 계시던 회사 지분은 전부 주셨는데 그 외에 별다른 말씀은 없으신가요? 어떤 말? 회사도 저랑 상의도 없이 법인으로 바꿔버리시고 지분도 많긴 하지만 원래 아버지가 가지고 계셨던 회사 자금에 비해서는 턱없이 모자란 것 같아서요. 그야 회사 자금을 좀 더 투명하게 쓰려고 한 거지. 너희 아버지나 내가 다 쥐고 있으면 괜히 의심받기도 쉽고 회사가 더 커지는데 방해만 될 거다. 왜? 너 급하게 돈 필요하니? 아니에요. <laughs> 말씀 감사해요. 그래, 피곤했을 텐데 너도 푹 쉬고 와라. 다음 주에 보자. 네. 엄마, 혹시 다음 주 주말에 바쁜 거 없죠? 없지. 왜? 집에 오게?
아니, 엄마 모시고 바람 좀 쐬고 오려고요. <laughs> 아버지 보내드리느라 제일 고생한 게 엄마인데 내가 장례식 끝나자마자 일이 바빠서 제대로 챙겨드리질 못했잖아요. 아유, 무슨, 아니야. 집에서 노는 엄마보다 회사 다니는 너희가 더 걱정이지. 엄마 회 좋아하잖아. 간만에 바다 보면서 회도 먹고 그러자. 우리 아들 고마워. 아휴, 한참 회사 적응하느라 바쁠 텐데 엄마까지 챙겨주고. 아, 참, 나윤이도 같이 가니? 아니, 와이프랑 나랑 엄마 셋이서만. 이나윤은 그때 일정이 있대. 다 같이 가면 더 좋았을 텐데. 나윤이랑은 다음에 또 가야겠네. <laughs> 어, <laughs> 일단 우리가 그날 아침에 데리러 갈 테니까 천천히 짐 싸고 있어요. 많이 싸지는 말고 어차피 일박 이일이니까. 그래, 고마워 아들. <laughs> 뭘요? 오빠가 웬일이래? 여행 잘 다녀와. 딸, 다음 주 주말에 많이 바빠? 아, 저번에 오빠가 내가 가고 싶다던 공연을 예매해줬는데 그게 하필 그날이라서. 그래? 그럼 그건 일정을 변경할 수가 없는 거야? 음, 오빠네도 새언니 강의 일정 때문에 다음 주밖에 시간이 안 된다고. 이번에는 셋이 다녀와요. 나랑은 다음에 또 가자. 엄마가 아쉬워서 그러지. 딸내미 서울에 혼자 사는데. 에이, 나 괜찮아, 엄마. <laughs> 걱정 말고 잘 다녀와. 그래, 알았다. 여보, 배편 알아봤어? 그래, 몇 번을 물어보는 거야. 도착하자마자 삼십 분 안에 다시 출발이야. 미리 확실히 해두려고 하는 거지. 긴장되니까. 뭘 긴장까지. 아, 괜찮아. 마음 편히 먹어. 미리 준비한 대로만 하면 돼. 그 섬에 정말 전화도 잘 안 통하는 거 맞아? 요즘도 우리나라에 그런 곳이 있다고? 워낙 젊은 사람이 안 살고 초고령 노인들만 사는 섬이라 그렇대. 참, 그건 그렇고 엄마가 귀가 안 좋으시니까 보청기는 미리 빼놔. 알겠지? 어, 알았어. 이따 퇴근하고 집에서 또 얘기하자. 어.
아, 정말 경치 너무 예쁘다. 예, 아가, 너도 얼른 먹어. 확실히 회가 서울이랑 다르게 훨씬 싱싱하고 맛있다. <laughs> 네, 어머니. <laughs> 어머니, 먼저 많이 드세요. 엄마, 음식은 입에 좀 맞아요? 아유, 그럼 내가 아들 덕에 이렇게 호강도 해보고. <laughs> 어머니, 이거 다 드시고 나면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진짜 예쁜 섬이 하나 있대요. 거기서 가서 경치 구경하고 와요. <laughs> 어, 그러자꾸나. 두 시간 뒤. 어머, 여기 정말 자연 그대로가 다 남아있네. 배 타는 건 괜찮으셨어요? 파도가 좀 높긴 했다만 괜찮았어. 덕분에 이렇게 예쁜 마을도 보고 오히려 너무 좋구나. 그런데 여긴 참 사람이 없네. 많이 알려지지 않은 섬이라서 그런가 봐요. <laughs> 그이가 차를 빌려온다고 했는데 좀 늦어지네요. 어머니, 여기 잠시만 계실 수 있겠어요? 어디쯤인지 알아보고 올게요. 응, 그래. 편히 다녀오렴. 왜 이렇게 늦게 와? 빨리 가자. 빨리빨리. 엄마 보청기는? 아까 배에서 미리 빼놨어. 핸드폰도 가져왔어? 어머, 그걸 깜빡했다. 미쳤어? 그걸 깜빡하면 어떡해. 일단 빨리 가자. 섬 나가는 게 중요하지. 어차피 여기 다 노인네들만 있고 그마저도 거의 없다며. 아까 보니까 배터리가 거의 안 남았어서 방전되고 나면 충전할 데도 없을걸? 확실해? 그래. 배 놓치면 그게 더 큰일이니까 빨리 가. 알았어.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실종됐다니. 제가 남편이랑 전화만 하고 오겠다고 잠깐만 기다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사이 사라지셨어요. 아니, 어디에서요? 횟집에서 나와서 잠깐만 해변 좀 걷자 했는데 항구 근처에서 잃어버렸어. 일단 경찰에 신고부터 하긴 했는데 근처에 씨씨티비가 없어서 시간이 걸릴 거래. 이게 무슨 일이야? 오빠랑 언니가 잘 보고 있었어야지. 아빠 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아가씨, 어머니 꼭 찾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좀만 더 기다려봐요. 우리 엄마 가뜩이나 다리도 아프신데 데려갔으면 잘 보살폈어야죠. 그만해. 와이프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 정말 죄송해요. 일단 진정하고 경찰에서 연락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보자. 알았어. 경찰한테 연락 왔어. 왔어? 뭐래? 아직 못 찾았대. 실종자 명단에 계속 올려놓긴 할 테지만 당장 더 알아보지는 않을 거래. 뭐? 그러면 그냥 이대로 손 놓겠다는 거야? 이미 골든타임도 지난 지 오래고 경찰 입장에서도 답이 없으니까. 그럼 엄마는 어떻게 되는 건데? 나윤아, 이제 우리도 그만 현실을 받아들여야지. 현실적으로 이제 와서 엄마가 다시 돌아올 확률은 거의 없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빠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엄마까지 잃는다는 게 말이 돼? 오빠는 지금 그게 돼? 나라고 속 편하게 이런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경찰도 포기한 사건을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일단 처분할 수 있는 건 처분하고 그 다음은 그때 생각해봐야지. 처분이라니? 무슨 처분? 엄마 짐이랑 재산 말이야. 계속 그대로 내버려둘 수는 없잖아. 오빠, 미쳤구나. 아무리 엄마가 실종됐고 살아계실 가능성이 낮다고 쳐도 이건 아니지. 엄마 잃어버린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재산부터 처분하자는 얘기가 나와? 잠깐만, 오빠, 이번 여행 오빠가 먼저 가자고 한 거였지? 그래, 내가 먼저 가자고 했어. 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 가자고 한 건 맞는데 너가 지금 잠깐 오해하는 것 같아? 내가 처분하자는 건 엄마가 오시기 전까지 일단 관리하기 편한 상태로 두자는 거야. 그래? 그럼 당연히 그런 말이었지. 너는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그래, 미안. 내가 오해했네. 어쨌든 너도 엄마한테 혹시라도 연락 오는 거 없나 잘 살펴보고 엄마 집도 자주 가서 관리도 좀 하고 그래. 나는 와이프랑 전단지라도 만들어 보든지 할 테니까. 그래, 알았어.
이 주 전. 저기요, 여기 혹시 젊은 부부 못 보셨어요? 여기 차도에서요. 부부? 여기 무슨 부부가 있어? 이상하다. 애들이 분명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들었나? 아휴, 여긴 왜 이렇게 전화도 안 터지는 거야? 저기 할머니, 혹시 항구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돼요? 항구? 가만히 있어보자. 항구는 여기 섬 반대편에 있는데? 그렇게나 멀리요? 여기 누구랑 왔어? 아들이랑 며느리랑 같이 왔어요. 아휴, 따라와. 항구로 가는 길 아세요? 여기 버스는 없나요? 버려진 노인들 사는 데는 그런 게 어딨어. 버려지다뇨? 자네처럼 자식한테 버려지고 남편이나 아내한테 버려져서 온 노인들이 여기 수두룩이야. 저는 아니에요. 저희 아들이랑 며느리가 그럴 리 없어요. 그런 게 아니라면 뭐하러 한 달에 한 번 배 뜰까 말까 한 여기를 오겠어? 뭐라고요? 잔말 말고 따라와. 조금 있으면 금방 해지니까. 일단 자고 내일 항구에 가보든지 해. 다음 날. 저기요. 뭐야? 처음 보는 사람이네? 저 어제 여기로 들어왔던 사람인데요. 저희 아들이랑 며느리랑요. 혹시 육지로 나가는 배 언제 오나요? 아이고, 어제 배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뭐 최소 한 달은 있어야지. 네? 저기 그러면 여기 전화는 쓸 수 있나요? 저 좀 여기 있다고 알려야 할 것 같아서요. 경찰이라도 연락할 순 없나요? 어제 그 갈색 단발머리 한 여자분이랑 남자분이랑 같이 들어오셨던 분 맞죠? 네, 맞아요. 제 아들이랑 며느리예요. 애들이 저를 찾다가 못 찾아서 일단 육지로 갔나 봐요. 아이고, 저기 어머니, 여기는 인터넷으로 찾으려고 해도 잘 찾아지지도 않고 통신도 잘 안 통하는 섬이에요. 관광차 오기엔 이 섬은 볼 것도 없고 여기 사는 사람들이라곤 어머니처럼 가족한테 버려진 사람들밖에 없어요. 어제 그 아들분이랑 며느리는 여기 도착하자마자 삼십 분 만에 바로 배 타고 나갔는데.
네? 어, 그럴 리가. 일단 기다려봐요. 안에 들어가서 전화기 좀 이리 가져올게요. 정말 애들이 나를 버리고 간 거야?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이 지금 나를 버리고 갔다는 거야? 말도 안 돼. 저기 어머니! 일단 전화기 찾았는데 하도 쓴 지 오래돼서 상태가 조금 안 좋아요. 어제 재워주신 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한 이틀 정도만 더 묵고 계셔요. 제가 수리되는 대로 말해줄 테니까. 그리고 경찰 연락하더라도 배는 지금 못 들어와요. 여기는 파도가 워낙 험해서 요즘 같은 겨울에는 더 들어오기 힘들거든요. 일단 집으로 돌아가 계세요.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육 주 뒤. 어르신, 저 가요. 오늘 배 들어온대요. 나 버린 새끼들 봐서 뭐여. 뭐 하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처럼 아주 홍군형을 내줘야죠. 에휴, 그려, 잘 가. 끼니 좀 제때 챙겨 드시고요. 건강하세요. 에휴. 오셨어요? 다행이에요. 이번 달은 배가 일찍 떴어요. 그러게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어머니는 운이 좋으시네요. 치매도 아니시고 지인 연락처도 다 갖고 계시고. 맞아요. 다행이에요. <laughs> 전화도 쓰게 해주시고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어여 가세요. 다시 오지 마시고요. <laughs> 네, 그래야죠. 안녕히 계세요. 나윤아, 우리가 그동안 정말 고민했는데 말이야. 엄마, 이제 그만 보내드리자. 무슨 소리야? 뭘 보내드려? 아무리 찾아봐도 그날 엄마를 봤다는 사람이 없어. 이미 두 달 가까이 지났는데 이 정도면 가망이 없어. 그래서 지금 포기하자는 거야? 아가씨, 이제 그만 포기하고 어머니 사망 처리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이보세요, 올케 언니. 엄마 실종되신 지 반년도 안 지났어요. 무슨 사망신고예요. 너도 이제 고집 그만 부리고 현실적으로 좀 생각해. 이게 우긴다고 되는 일이 아니잖아. 그래서 엄마 사망신고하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이라니?
그 다음에 엄마 재산 다 가져가겠다는 거야? 아가씨, 말 가려하세요. 지금 저희가 어머니 재산 때문에 이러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면 뭔데요? 갑자기 생전 나한테 관심도 없던 오빠가 공연 티켓을 주더니 다른 날도 아닌 딱 그날 엄마 데리고 여행을 가서 엄마 잃어버리고 왔잖아요. 아, 그래. 그건 내가 잘못했다 치자. 근데 지금 네 말은 내가 일부러 그랬다는 거야? 너 제정신이니? 처음부터 엄마 재산 노리고 버린 짓이잖아. 저희가 아가씨처럼 속물인 줄 알아요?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어디서 막장 드라마나 보다 와가지고 생각하는 것 타고는. 얘가 아주 이상한 망상에 빠져갖고 지금 그게 가족한테 할 소리냐? 그리고 너 말 잘했다. 엄마 재산 얘기 나온 김에 여기 이 집은 내가 가져야겠다. 지금 너 말하는 거 보니까 전혀 현실 감각도 없고 사리분별도 못하는 게 괜히 네가 가져갔다간 엄마 재산 다 말아먹게 생겼어. 오늘부터 바로 상속 절차 밟아서 내가 관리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누구 맘대로? 어, 엄마? 어, 어, 어머니, 세상에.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욕심이 끝도 없구나. 지금 내가 두 달 안 보인다고 바로 사망신고를 하겠다는 거야? 내가 이렇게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아, 아니 엄마, 어떻게... 너한테 물려줄 재산 같은 건 없다. 전기도 제대로 안 통하는 시골에 네 애미 버려두고 가고 나서 아주 얼굴이 활짝 폈구나 폈어. 고작 칠십억짜리 땅, 그게 그렇게 갖고 싶어서 네 생모를 네 손으로 버려? 고작 칠십억이라니요, 어머니. 그러게 저희가 필요로 할 때 바로 저희한테 넘기시면 됐잖아요. 당신은 나서지 마. 하, 이제야 자기 입으로 자수를 하는군. 어디 계속 지껄여봐. 지금 저희 자금 사정이 얼마나 안 좋은지 다 알면서 어떻게 아버님도 어머님도 이렇게까지 나 몰라라 하실 수 있어요? 아, 조용히 해. 그게 네 사치 때문이지. 우리 잘못이라는 거냐? 너 결혼하고 나서 맨날 명품 쇼핑에 해외여행에 사치란 사치는 다 부려놓고 그걸 우리 탓을 해? 됐고, 너희 둘 다 이 집에서 당장 나가. 엄마, 경찰 왔어. 뭐? 경찰?
그럼 내가 너희 년놈들을 그냥 혼내기만 할 줄 알았니? 너희가 나를 일부러 섬에 데려다 놓고 버리고 가고 뒤에서 회사 돈 빼돌린 모든 자료들을 다 모아놨다. 감옥에서 콩밥이나 먹으면서 반성해. 엄마 잠깐만 얘기 좀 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어머님, 저희가 죽을 죄를 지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나윤이 뭐하냐? 경찰분들 기다리시는데 얼른 문 안 열어드리고. 네, 엄마. 경찰 제때 도착했나요? 제가 너무 늦게 불렀나 싶었는데. 아니에요. 딱 타이밍 맞춰 도착했어요. 정말 감사해요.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에이, 뭘요. 재수씨가 저한테 제일 먼저 전화해줘서 오히려 제가 감사하죠. 제가 이 대표 살아생전에 도움받았던 게 얼마나 많았는데요. 안 그래도 그 친구가 몸이 안 좋아질 때부터 자기 아들이 비리를 저지르는 것 같다고 감시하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선견지명이 있는 녀석이었죠. 그랬군요. 그래서 바로 처리가 가능했구나. 정말 다행이네요. 정말 다행이네요. 재수씨 고생 많았어요. 이제 다 끝났으니까 얼른 나윤이랑 푹 쉬세요. 네, 정말 고맙습니다. 결국 아들 부부는 온갖 죄라닌 죄는 전부 들통나서 나란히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이 녀석들이 아귀같이 돈을 긁어 모으느라고 법이란 법은 다 어겨놓았더군요. 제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것도 치밀하게 두세 달 전부터 계획하고 움직였더라고요. 각각 칠 년형, 오 년형을 받았으니 아들은 칠 년, 며느리는 오 년을 살고 나오겠죠. 그때 가서도 반성의 기미가 없다면 저는 평생 이 아이들과 연을 끊고 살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제 배 아파 낳은 자식의 배신에 치가 떨리도록 분노했지만 저도 나이가 나이인지라 금방 적응하고 포기하게 되네요. 다행히 저에겐 저를 끔찍이도 좋아해주는 딸도 있으니까요. 제 파란만장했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어떤 고난이 와도 꼭 이겨내시길 바래요.